안녕하세요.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살아가는 말씀살이의 아침묵상 편지입니다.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 단어. 그들에게 가라 하시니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는지라. 온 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 들어가서 물에서 몰사하거늘 온 시내가 예수를 만나려고 나가서 보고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여러분, 그리스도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만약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 두 개를 선택하라고 하신다면 여러분은 무엇을 선택하실 건가요? 저는 오늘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어느 날 예수님께서 가다라라는 지방에 방문하셨습니다. 그곳에서 예수님은 귀신 들려 고통받고 있던 두 사람을 만났고 그들에게서 귀신을 쫓아주셨어요. 그리고 그 두 사람은 회복되었죠. 그런데 그 과정에서 옆에 있던 돼지떼에게 귀신들이 들어가 몰살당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그 이유는 귀신들이 예수님께 그 돼지떼에게 들어가도록 허락해달라고 했고 예수님이 그것을 허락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소식을 들은 마을 사람들은 예수님을 찾아와 자신들의 마을에서 떠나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마을 사람들은 왜 예수님을 떠나시게 했을까요? 오랫동안 귀신에게서 고통받던 두 사람을 치유해 주셨다면 오히려 예수님을 더 좋은 곳으로 모셔야 하는 게 아니었을까요? 마을 사람들이 그렇게 했던 이유는 한 가지였습니다. 귀신들로 인해서 돼지떼가 몰살당한 것이 그 이유였어요. 그 돼지떼는 누군가에게는 중요한 재산이었는데 예수님이 귀신들을 허락하심으로 인해서 한순간에 잃어버린 것이죠. 여기서 잠깐, 왜 예수님은 귀신들의 간구대로 그들을 돼지떼에게 들어가도록 허락하셔서 그렇게 누군가의 재산을 잃도록 만드셨을까요? 귀신들을 다른 곳으로 가라고 하셨으면 된 것 아니었을까요? 예수님이 그 정도까지는 생각을 못 하셨을까요? 아닙니다. 모든 것을 아시는 예수님께서 그것을 모르셨을 리가 없어요. 하지만 이 사건으로 인해서 우리가 알게 되는 인간의 모습 하나가 있습니다. 아마도 예수님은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와 같은 일들을 허락하셨는지 모릅니다. 바로 사람보다 물질과 재산을 더 소중하게 여기는 인간의 마음입니다. 귀신 들린 두 사람은 그 마을 사람들에게는 관심의 대상이 아니었어요. 그저 귀신 들려서 자신들을 무섭게 하고 괴롭히다가 이제는 제정신으로 돌아온 사람들일 뿐이었어요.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었다는 거죠. 대신 그들은 자신들이 잃어버린 돼지떼에게 집중하며 그것을 아까워했습니다. 그 때문에 결국 그들은 자신들의 눈앞에서 하나님의 아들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귀신도 알아본 예수님을 그들은 몰라보고 오히려 거절하고 떠나도록 한 것이죠. 이것은 오늘날에도 동일한 사람의 어리석음입니다. 예수님과 사람보다는 자신의 성공과 부와 명예 그리고 권력 등에 더 큰 관심을 가지고 그것에 집착하는 것이 현대인의 모습이자 또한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나의 것이 조금만 손해를 봐도 참지 못하고 쉽게 화를 내지는 않나요? 그런데 그러는 사이 우리는 예수님을 몰라보고 오히려 우리에게 오신 그분을 배척하고 거절하며 사는 것이죠. 또한 사람을 우선시하며 귀하게 여기는 마음을 잃어버린 채 차갑고 딱딱해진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의 이야기를 거울 삼아 예수님과 사람을 어떻게 생각하고 대하며 살고 있는지 우리 자신의 마음과 태도를 살펴봐야 합니다. 코로나 시대에 들어서면서 많은 사람들이 생존의 위협을 느끼며 살아가죠. 하루아침에 직장과 재산을 잃기도 하고 건강을 잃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 나와 내 가족 외에는 다른 사람의 형편과 사정에는 눈을 감고 귀를 닫기 쉽습니다. 상황이 어려울수록 나 그리고 나의 것이 먼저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여러분, 이럴 때일수록 예수님께 더 민감하게 우리의 눈과 귀를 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그분을 알아보고 그분의 음성을 들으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 예수님은 사람을 살리시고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또한 그분은 승천하신 후에도 여전히 성령과 교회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통해서 그분의 사역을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이런 예수님의 마음을 받아서 사람을 먼저 생각하며 귀하게 여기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사랑으로 관심을 가지고 힘 닿는 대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돌봐야 합니다. 그것이 예수님이 이 시대에 우리에게 바라시는 모습이고 기뻐하시는 모습이 아닐까요? 그러므로 여러분, 누군가 우리를 통해 코로나 시대의 암울한 상황 속에서도 소망을 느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자신의 존재가 하나님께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 존재인지를 우리를 통해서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다시 제가 맨 처음 드렸던 질문으로 돌아가 보자면, 만약 하나님께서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두 단어를 선택하라고 하신다면 저는 예수님과 사람, 이 두 단어를 선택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저희 말에 공감하신다면 오늘도 예수님과 주변 사람들을 무엇보다 소중히 생각하며 살아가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오늘 제가 나누고 싶은 것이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살아가는 말씀살이의 아침 묵상 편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